안녕하세요, 모태솔로몬입니다. 오늘은 리줌의 RS G1 게이밍 마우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리줌이란 브랜드는 다른 로지텍이라든지 이런 브랜드들과는 좀 다르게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최근에 이제 그 이름을 조금씩 높여가는 그런 추세에 있는 브랜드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한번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가격은 2만원대 중반, 그 정도 수준이고, 이 제품의 특징을 살펴보면 5단계 최대 만 DPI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5단계로 이렇게 DPI를 조정할 수가 있고요. 픽스알트 PMW 3325 센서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RGB LED가 11가지 모드를 제공하고 있고 흠집이나 벗겨짐이 강한 UV 무광 코팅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구성품은 설명서, 제품 보증서와 본체 이렇게 딱 두 개입니다. 제가 손이 좀 큰 편이에요. 손이 큰 편인데 이렇게 딱 집었을 때 그렇게 이제 불편함이라든지 이런 건 없을 것 같고요. 측면에는 버튼이 두 개 있습니다. 이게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버튼인데, 이거는 이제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이제 버튼 기능을 변경할 수도 있고, 좀 특이했던 게 보통 DPI 변경 버튼은 위쪽에 하나만 배치되는 게 일반적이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볼륨 조절처럼 아래 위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두 개가 마련되어 있다는 게 조금 특징인 것 같고요. 중앙의 휠은 중앙 쪽에 이렇게 고무를 부착시켜 가지고 아무래도 좀 이렇게 좀 착 손가락에 달라붙을 수 있도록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블은 앞쪽에 USB 꽂는 곳은 이제 금도금이 된 그런 형태고요. 이 벨크로 타이가 있어서 케이블 정리하기가 좋다는 겁니다. 바닥면은 일반적인 게이밍 마우스랑 다 비슷한 형태고요. 여기서 이제 인식을 하고 좌표를 인식하는 그런 구조인데, 제가 이렇게 잡았어요. 이렇게 잡았을 때 약간 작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지는 않고 손이 작은 사람이라면 조금 더 그립하기가 좀 더 쉽지 않을까 싶고, 저 손이 큰 저에게도 이렇게 불편함이라든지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클릭 소리를 들어보면 생각 이상으로 부드럽게 소리가 나는 것 같습니다. 제품의 겉면은 흠집과 벗겨짐에 강한 UV 무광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무광이라서 그런지 좀 고급스럽다는 인상을 전해주고요. 버튼의 배치 같은 것도 적절하게 잘 되어 있어서 2만원대 제품 치고는 아주 괜찮아 보입니다. 무엇보다 저 이게 클릭감하고 그립감이 전 좋아서 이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USB 포트에 연결을 했더니 LED 라이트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라인을 따라서 쭉 이렇게 돌아서 라이트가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이쁘게 잘 나오네요. 그리고 로고 쪽에도 라이트가 들어오고 휠 쪽에도 들어오고요. 보통 보면 이쪽 그 버튼이 다 이렇게 바디와 연결이 되어 있는 부분인 그런 걸 보이는데, 요거는 이제 딱 분리를 시켜 놨어요.
왜 이렇게 분리를 시켜놨냐 제가 확인을 해봤더니 이게 충격 방지를 위해서 그렇게 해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떨어뜨리거나 뭐 이렇게 이용할 때 뭐 이런 충격이 가해졌을 때 좀 더 이렇게 내구성 있게 쓸 수 있도록 그런 것을 위해서 이제 이런 구조를 채택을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 라이트가 들어오는 이쪽 부분이 충격 방지 프레임이라고 합니다. 내구성 면에서는 좀 유리할 것 같은데 또 하나의 내구성이 이제 2천만 회에 달하는 내구성을 가진 옴론 스위치가 적용이 되어서 오랜 시간 쓰더라도 이제 고장 없이 처음 상태 그대로를 유지하면서 쓸 수 있는 조건을 갖췄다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픽살트 PMW 3325 칩셋의 경우에는 한번 이제 이렇게 그 설정을, 그러니까 뭐 DPI라든지 여러 가지 설정을 저장한 후에는 뭐 다시 어떤 그 다른 환경에서 이렇게 꽂더라도 뭐 그렇게 사용을 하더라도 재설정이 필요 없이 그냥 처음에 제가 설정했던 그대로를 유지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픽살트 PMW 3325 칩셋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LED 라이트는 11가지 색상이 순차적으로 변경하는 구조인데요. 이걸 변경을 뭐 자기가 원하는 색상으로 변경을 하고 싶을 때는 이 소프트웨어를 설치해서 이용을 해도 되지만, 뭐 그런 게 다 귀찮다 생각하시면 휠 버튼을 이렇게 한번 요구하고 사이드에 있는 버튼, 뒤쪽 가기, 뒤로 가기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순차적으로 이렇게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변경이 가능하고 다음 모드로 변경이 가능하고 이렇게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가 필요 없이 LED가 뭐 색상이 마음에 안 들 때는 이렇게 이용을 해도 되고요. 그리고 마우스 케이블하고 연결이 돼 있는데 요거는 약간 한 15도 정도 약간 올려서 이렇게 설계를 해놨는데 요게 선으로 인해서 게임 중에 뭐 걸리적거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뒀다고 합니다. 바닥면 같은 경우에는 울트라 테프론 글라이드를 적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더 부드럽게 게임을 내가 원하는 컨트롤을 가져갈 수가 있는 구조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반응 속도를 좀 더 높이기 위해서 1000Hz의 polling rate를 적용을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이제 1000분의 1초에 해당하는 반응 속도인데요. 125, 250, 500, 1000Hz 이렇게 이제 4단계로 변경이 가능한데 이건 소프트웨어에서 지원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게이밍을 할 때 좀 더 정확하게 컨트롤을 가져갈 수 있는 조건이 갖춰져 있습니다. 자, 지금 보는 게 마우스 소프트웨어입니다. 화면의 좌측에는 버튼, 각각의 버튼을 어떻게 세팅하는지를 갖다 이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우측에는 DPI 세팅을 할 수 있고 LED 라이트를 본인이 원하는 것으로 설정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scrolling speed라든지 더블 클릭 스피드 같은 것도 조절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아까 롤링 레이트라는 거, 롤링 레이트 125, 250, 500, 1000Hz까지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제 다 세팅을 한 다음에는 프로파일로 이렇게 저장이 가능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 개의 게임을 한다면 각각의 게임에 맞게 불러와서 플레이를 할 수가 있겠죠.
오늘은 이렇게 리줌 RS G1 RGB 게이밍 마우스를 사용해 봤습니다. 2만원대의 가격에 게임을 위한 화려한 조명이 밝게 빛나고 인체공학적인 구조로 개인에 따라 주로 사용하는 다양한 그립 방식을 지원해서 보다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게이밍 마우스 입문자나 부담 없는 가격에 정확한 포인팅이 가능한 제품을 찾는 유저들이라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여기 알림 설정까지 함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